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운동은요, 어, 섹시한 등을 만드는, 네, 어, 남자 여자든 이제 섹시한 등을 위한 운동을 보여드릴 건데요. 풀업이라고 하는 동작, 그리고 chin-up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 동작을 아시지만 제대로 하는 분이 거의 없으세요. 특히 남자분들 중에서도 엄청나게 되게 어, 무작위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제 친구 이안과 함께 어떻게 제대로 풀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안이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옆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안 say hello.
Hi guys, how's it going?
네, 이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Uh, so guys, so the first one we're gonna show you is just the pull-ups, okay?
네.
Uh, biggest thing is always making sure that you have shoulder retraction first, okay? So,
네, 지금 이안이 풀업을 보여줄 거고요. 이렇게 풀업 bar에서 하는데
so pull-ups, right? Most people just hang at the bottom. Make sure you shrug.
네, 네. 지금 보이시죠? 보통 이렇게 어깨가 빠졌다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다시 한번 do it again. 이거는 어깨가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이 광배를 이용해서 보이시죠? 광배를 이용해서 어깨를 장, 당기면 이렇게 당겨서 광배가 자극이 들어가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십니다.
Okay, so guys, so you don't want to just pull from here.
네.
You wanna retract
네. 네, 지금 먼저 이렇게 잡아당긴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고요.
and then pull to the top.
그 다음에 이제 끝까지 올라가시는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안이 등을 천천히 올렸다가 끌어당기고 내려올 때 굉장히 천천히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올라가고 그리고 내려올 때 그 negative 동작이라고 하죠. 어, 밖에를 견디면서 이 광배, 광배를 느끼면서 내려오는 게 관건이겠습니다. 올라가고 호흡하고, 그리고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요, 어깨가 말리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겁기 때문에, 이 몸이 무겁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몸이 이렇게 어깨가 말리는데 그렇지 않도록 가슴을 세워서 가슴을 세우고 그리고 쭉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쉽지 않아요. 호흡하고 올라갈 때 호흡하시면서 내려올 때 견디고.
Okay, guys, so the biggest thing is that if you can't pull yourself up, okay, really work on the negatives, work on, on the downward phase, 'cause you're always gonna be able to do more weight coming down than pulling yourself up. So if you have to, find something to step on to just start from the top and then work on those negatives coming down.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 건데요. 그거는 이제 여자들이 할 수 있는 버전을 보여드릴 거고요. 방금 이안이 한 말은 이제 올라갈 때 당연히 몸이 무겁기 때문에 올라갈 게 힘들다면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려올 때, 아까 제가 negative라 그랬죠. 그 내려올 때 집중을 하셔서 무게를 늘려주는데 좀 더 초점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So I'm gonna show them for like the ladies version, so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it.
Mm-hmm. Okay.
네, 여기까지 네, 풀업에 대한 거였습니다.
Okay, so Minsu's up next. She's gonna show you some of her moves.
네.